응, 레벨 어, 레벨이 좋아. 저도더라고, 씨발. 오락실하고 똑같아. 존나 딱, 씨발, 딱 하고.
자, 내가 이겼으니까.
어, 어.
야 이제 우리, 우리가 지면 끝나는 거가?
뭐, 어, 싶어.
예.
끝난 볼펜, 볼펜, 이 볼펜. 안 보여요? 자, 네, 4대1.
우리 이기고 있나, 정구라? 오케이, 오케이. 안심이네. 그래서 내가 니 그랬다, 이가.
네, 알고 있죠. 네, 깔고 하는 거예요. 우리 편도, 우리 편도 감자 하나 있어요, 지금.
깔고 하는.
어, 어, 맞아.
뭔데, 씨, 어디를 누가 감자인데 내가 감자가.
몰라요.
내가 감자가.
이거 근데 배경 브금 바꿨나? 배경 브금이 좀 다른 것 같은데.
이거 축구 박스 그거 아이가?
배경.
축구 박스.
아, 바, 설정했는 거예요?
그래. 이거 디럭스, 디럭스판 아이가?
싹 전체 음악.
디럭스판.
이거,
그거랑 관계없는 거예요.
비싼 거.
<laughs> 그건 아무 관계없어.
티렉스파.
어.
티렉스파.
이거 뭔지 알아요?
씨발, 티렉스파.
형님, PC판 그래픽 패치 나왔더라.
아 진짜?
PC판에 그래픽 패치 나와? 플스판은?
그런 거 없죠. <laughs> 그런 게 있어.
야, 근데 이거 괜찮지 않나, 근데?
야 내, 내보다 더 뻐꾸마 해라 씨발.
아니, 현정아. 니 플스판 보니까 어떤데? 아, 그래?
아니, 나는 봤어요, 이미.
아, 그렇게 나쁘지 않지 않나?
어, 몰라.
아니요?
할만하잖아, 할만하잖아.
이, 이거 보다가 스팀 봐봐요. 이거 보다가.
어, 그래서 가나.
몰라, 니야 계좌 어디 건데요?
뭐, 내 계좌?
네, 니야 안 썼나봐요.
신한은행.
신한은행인데.
아, 너도 아무도 돈 안 보냈다.
에이자츠!
왜, 왜?
오 좋아.
아, 돈 보내나봐요.
기본적으로 화면이 이게 흐릿하잖아, 게임 자체가.
보냈다고? 보내나봐요.
어? 내 뭐 그거 없는데.
아니요, 아니요.
내가 썼나, 내가?
어떻게 해도 안 감춰진다.
신한은행으로?
그냥 여기 썼잖아요. 여기 계좌 이렇게
뭐, 뭐로? 어, 신한?
신한이라고 돼 있어요.
방금 근시안이었나?
아하.
네, 씨, 이거, 이거 일로 봐가 못 봤네.
근샤.
신한도 되고, 기업도 되고.
어, 씨발, 저거 맞나?
어? 저게 왜 맞아?
저게 맞나?
횡 따라가는 거지, 뭐.
아무리 했더라도 씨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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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있는데
나도 맞을 줄 몰랐고.
샤,
팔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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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야.
우와!
오.
샤오 지금 조사기 아이가, 지금?
와, 사기네, 씨발, 저기 좀 사기다.
그렇지. 샤워 씨발 존나 사기지.
어, 예!
아하.
아, 씨발, 굴렀는데 왜? 오른발만 눌렸네.
오케이, 죽었다. 그렇지, 저 정도는.
아니, 난 샤오가 아니나. 나는 보왕 잡고 가위치기랑 이거 쌍장 이것만 해도 나는 뭐 하겠다, 게임을.
내야 내야 내야.
그냥 카드 지금.
그 두 개만 써도.
얼마나 낫지, 당연히.
저 미친 저 가위치기 저거 막히면 떠야 돼, 저거.
우와 저 데미지 씨발.
정상인데.
아니, 가위치기가 너무 세다 아니에요, 데미지가.
가위치 너무 센데?
아, 왜 안 풀리지, 솔직히.
아니, 저, 저, 저만의 데미지 더 갈락하면 막히면 떠야지, 저거는.
어.
어, 저건 원투 쳐야지, 내가. 저 말고.
상단은 후질 없고, 아, 들킬 없고요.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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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치기. 그렇지.
와, 저 정도 사기다.
존나 세다. 그래. 그런 거. 그런 거.
아! 와!
존나 말도 안 된다, 저거.
아, 와.
와, 저거 사기다, 진짜, 씨발.
이렇게 감자 하나가 또 애를 먹이네.
아, 내가 감자로 했어. 나도 애미겠지.
그럼요, 그렇죠.
야, 도궁각
아.
이야.
좋아. 도궁각 좋아.
근데 내가, 나한테 안 맡겨. 마지막, 마지막 숨은 나한테 안 맡겨줄래?
마지막 승부 씨발. 야, 마지막 승부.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이거.
뭐? 야! 아, 야! 혜정이는 아무 짓도 하지 민서가.
와. 질러, 막 질러라.
야, 큰일 났네, 이거.
야, 막 질러야 돼, 막 질러야 된다. 그래야지 이길 수 있다.
야, 이거, 야, 이거, 이거, 이거.
가위차기, 가위차기, 가위차기.
좋아.
레이지에서 레이지에서.
와. 와!
자.
그렇죠.